혈주부가 물구름이 바라보는데 토끼가 깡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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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올라가니 혈주부 할 일 없어 물그러니 바라보더니만은 아여보 대공! 수로 육무 이말기를 죽겠다 살겠다 치르다 놓으니까 그냥 잘 가라는 말 한마디 없이 가시오. 예이수. 가던 토끼 획 돌아서며 냈다 욕을 한바탕 갈기고 가는디, 예, 유월천하 활기들 갈려서 애소 달린다는 어이지내고 드린단 말이냐. 이련하더라 이련하더라 그 용왕 미련 하더라. 그 용왕 실겁게 날 갖고 네 미련이 그 용왕 가끔은 정락 없이 죽을걸. 내 밑공기서이 아니거든 내 목숨이 어찌 살아날 거나. 되돌아간다 내가 돌아간다. 백운 청산으로 되돌아간다. 무슨 말인지 모르겠죠? 그러니까 이제 성질이 나갖고 야, 이 새끼야 너 때문에 죽을라 뻔했어 하고 그냥 가는 거예요. 참 판소리가 좋은 게 욕도 노래로 합니다. 깡짱 깡짱 뛰어 올라가니 저 소리가 별론가요? 좀 침새도 좀 해주시고 열심히 어디다 침새를 못하겠다 싶으면 제가 요렇게 하면 그냥 침새 하시면 돼요. 한번 해볼까요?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깡짱 깡짱 뛰어 올라가니 혈주부 기가 막혀 아유 못되고 이왕 가시려거든 나 강 파리 대가리만 치마 띄워주고 가시오.
가던 토끼 획 돌아서며 야 이놈아, 뱃속에 있는 간을 어찌 내고 드린단 말이냐? 네가 나한테 수국에서 한 일을 생각하면은 네 복판을 이 내민 도팍에다 그냥 옹구찜 부서지듯 그냥 부숴놓고 갈 일이로되 내가 보니까 네가 충성이 지극하더구나. 글로 허여서 살려보내는 것이니 다시는 그런 보초땡이 없는 짓거리 하지 말였다. 그리고 내가 네 충성을 생각해서 너그 용왕 약을 하나 일러줄 텐게 그대로 지어봐라. 너그 수국 들어가니까 이쁜 암짜리를 많더구나. 하루에 천오백 마리씩 석 달 여름만 잡아서 먹이고 그래도 안 낫거든면 빈대 오줌을 서마를 받아가지고 번개불에다가 징케 달여서 그림자 수건으로 얼른 짜갖고 먹여버려라. 그래도 안 낫거든면은 복쟁이, 복쟁이가 복어예요. 어. 복쟁이 가루를 오대대를 지어 석 달을 먹여버려라. 약그릇 떼면서 죽든지 살든지 결판이 날 것이다. 들어가거라. 나는 갈란다. 깡창 깡창 뛰어올라가니 흑주할 일 없이 우주에 둥둥 떠 숭으로 들어가고 토끼란 놈은 살았다고 이리 뛰고 저리 뛰고 생방정을 떨다가 꽝 잡으려고 놓은 그물에가 또 걸려서 또 죽게 되었겠다. 아이고 내가 또 죽네. 내가 이번에 수국에서 죽었더라면 청주 한식 단오추석 제사나 착실히 받아먹고 어깨라도 세워줄 것인디 속절없이 네가 죽는구나. 이놈이 죽을 차례로 나중에 소리할 때 물 좀 좀 갖다 놔주세요. 대랑 대랑 이렇게 매달려 있을 적에 이때야 난데없는 십팔 때가 웽 하고 달려더니 토끼란 놈이 반가라고 아이고 신앙촌 사촌 형님들 어디 갔다 인자으시오. 뭐 이놈 보소. 죽은 줄 알고 시실로 왔더니 살았네 그려. 너 이놈 어찌된 예력인지 말을 하여라. 아이고 말 마시오. 내가 이번에 수국 가서 하마터면 죽을 뻔했는데 내 깨로 수국 용왕님도 이렇게 돌리고 나와다가 꽁 잡으려고 놓은 그물에가 걸려서 또 죽게 되었소. 죽고 살기는 내 깨에 매일 쓴 게 시나 다북 실어주시오. 시가 뭔 줄 알죠? 시 구더리 구더리 시 실어달라고. 죽은 척 하려고 죽은 척 하려고.
야 이놈아, 네 깨가 아무리 용타한들 사람의 손은 못 당하느니라. 아니, 사람의 손이라는 것이 어떤 것이오? 사람의 손이라 하는 것은 천지음양 이치가 있느니라. 내일을 던져 들어봐라. 사람의 대력을 들어라. 사람의 대력을 들어봐라. 사람의 손이라 하는 것 엎어놓으면 하나리요 태세놓으면 땅인 이호리저리 금이기는 이벌나기는 금이요 엄지장가락이 두마디기는 천인산재요 직가락이 장가락만 모두기는 정원이 오사 장가락이 공중에 질기는 사월 오월 유월이요 오면 직가락이 장가락만 모두기는 칠월 팔월 구월이요 서지가 저도 그저기 세월 동지서 딸인게 자국 모요 건가에 건강 헌치 손치공대 삼천팔예가 여그이고 도로두고 일러도 감중령 감상경 여그에 육동이 모대대장 경해날 천지가 모두 일장 경이라 대야 무리깨를 봐. 사람은 손 하나 못 당어리라 두 발 말고 너 죽어. 헤헤. 대체 사람의 손이라는 것이 무서운 것이구려. 허나 죽고 살기는 내 깨매었으니 신하 다 꼭 치러주시오. 이때여 십팔 위 때는 키를 다 꼭 실어주고 날아가 버렸겠다. 한편을 바라보니 초동목도 아이들이 낯가루 짊어지고 매나리 소리를 매기면서 한번 올라와 보는 어이가지 가 어이가지 남자 어이가지 넘자 너와 로구라. 하나님이 사람을 일지 별로 구벽을 이겼건만 우리저는 팔자는 무상저는 팔자간디 알만 생년지기 갈키 짊어지고 심산구원국이 회니 있냐. 여보아라 친구들아, 너는 이우를 메고 나는 저우를 메어 촌소잡고 떨어진 낙엽을 들고 메고 퉁거려 내 뜻대로 하였다가 이북목구 저자는 극진공대 하여보세. 너희 가리는 자도와두나 너희 가리는 자도와두나. 소리를 잘하고 싶은데 더워서 어떻게 소리가 안 되니. 징하여 징해. 누가 이렇게 조용히 묵언수행으로 갖다 놓고 이렇도로 올라오다가 한 놈이 썩 보더니만은 아따 여기 토끼 걸렸다. 얼른 모닥불 피워라. 우리 이거 구워먹고 잔치하고 가자. 한 놈이 가만히 보더니만은 아이고 이거 걸린 지 오래됐다. 실을 담뿍 실어놨는디 그 중에 한 놈이 썩 나서며 야 이놈아 썩었는가 맡아봐라 맡아봐 냄새를. 이때요 냄새를 맡을 양이면은 몸뚱아리부터 맡고 갔으면은 잘 구워먹고 갈 일이로되 해필 토끼 궁뎅이 대고 냄새를 맡아놓은 것이 이 꽤 많은 토끼란 놈이 삼 년 묵은 도토리 방으로 그냥 휘 쏴놓으니 썩었다. 이거 걸린 지 오래됐다. 못 먹겠다. 내 버리자고 냈다 적은 내 버리. 토끼란 놈이 깡짱 뛰어 앉으며 야 이놈들아 내가 썩어야 이놈들 눈구녕이 썩었다. 내가 이번에 수국 가서 수국 용왕님도 내 깨로 돌리고 나왔는디 내가 너희 놈들한테 죽을 성 싶으냐? 거기 앉아서 내 노는 깨타령이나 들어봐라. 한대장자 항구주 불향망기간 마녀 난 세간공 초민들이가 깨망한 하기가 날 마녀 신줄기몰 제가 양이가 주와망기가 알마녀 운주열성장제 방이가 의사망기가 날마녀 구름도 신성이라 또한 여기가 날마녀 깨뜨 청산두겨라 자준다고 각세소리 숙궁을 갔던 토끼가 고국산천을 돌아온 뒤 어찌리도 반갑나. 요리로 깡총 저리로 깡총 다 웃등가리 내려온다. 감사합니다.